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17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3장 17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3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를 낳은 어미에게 정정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러할지니라. 그게 즐거워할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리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험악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함께 읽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향락을 멀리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익명의 지혜자가 잠언을 통해서 계속해서 지혜의 말씀을 권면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5개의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둘째는 쾌락을 좇는 사람, 술과 고기, 음식을 탐하는 자들을 같이 함께하지 말고 멀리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음란한 여자를 피하라. 넷째는 부모를 업신여기는 그 마음을 버려라. 다섯 번째는 삶을 망치는 술을 멀리하고 경계해라 라고 지혜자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는 이 첫 번째 지혜를 담고 있는 17절 그리고 18절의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잠언 23장 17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해라. 여러분, 죄인은 누구입니까? 죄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입니다. 단순히 그냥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알더라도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고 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우리는 죄인이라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삶에서 내 삶의 주인이 나이다, 하나님 내 삶의 주인이 아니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교회를 다니고 있는 자라고 할지라도 여전히 그 삶의 주인이 나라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는 진노의 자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 하나님을 부르는 자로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도 여전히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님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을 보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때 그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은혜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 가운데 진노 아래에 있는 그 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통, 그 죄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영혼의 관점으로 그들의 삶을 바라보았을 때 결코 그들의 삶이 형통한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노 아래 그들의 삶에, 진노 아래에 있는 그들의 삶이 결코 형통한 삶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의 그 형통함은 하나님의 그 진노, 하나님의 그 심판을 무감각하게 만드는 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의 형통은 영원한 관점에서 하나님의 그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결코 형통이 아니라 결국에 저주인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우리의 눈에 죄인의 형통이 부러워 보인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영원한 관점으로 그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영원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이 영적인 눈이 우리 삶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저 또한 영적인 이 시선이 무뎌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의 형통을 보면서 부러워하지 않는 것이 맞는 것인데 부러운 마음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아, 영적인 상태가 좋지 않구나라는 것들을 점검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영적인 건강이 좀 건강하지 못할 때 우리가 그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도요. 하나님 저들이 부럽습니다. 하나님 저도 저 형통함이 저의 삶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도 저렇게 살고 싶어요. 때로는 그 부러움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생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가 있습니다. 마치 탕자처럼 그 자리에 가서 살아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다시금 인도하시는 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때로는 죄인들의 그 형통함 속에서, 세상 사람들의 그 형통함 속에서 자신의 삶을 비교하면서 그 불만을 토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은 형통한데 왜 나는 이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저는 왜 이렇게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불만을 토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믿음이 없는 저 사람은 저렇게 형통한데 하나님을 믿는 저의 삶은 왜 이러한 어려움이 찾아오나요? 그러한 질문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죄인의 형통이 부럽니? 그러면 그 형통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내가 형통을 허락해 줄게 라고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너는 나를 경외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너는 나를 경외해라 라고 말씀할까 라는 것에 대해서 묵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그 감정과 생각들이 사라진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그 세상의 것들을 부러워하고 세상의 것들을 갈망했던 그 감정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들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자로는 공경할 경외, 두려워할 외를 사용합니다. 영어로는 fear of God, 두려움을 이야기합니다. 단순한 무서움과 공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 왕 되신 그 주님 앞으로 나아갔을 때 그 느껴지는 떨림, 긴장감, 그 위압감, 하나님의 자녀로서 느낄 수 있는 기대함, 벅참, 소망함, 이 수많은 감정들이 그 경외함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경외함의 이 감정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생기는 감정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높이고 하나님 왕 되심을 인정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경외하는 감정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들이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경험되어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그 경외의 감정들이 우리 안에 찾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감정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경외함을 경험할 때, 그 경외함의 감정들이 우리 안에 찾아올 때 세상으로부터 찾아온 그 감정과 그 부러움의 생각들, 그런 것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소망을 잃고 살던 이 80세 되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소망을 새롭게 불어넣어 주시는 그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하나님께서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그 모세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순간 그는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경외함 가운데 하나님은요, 모세 가운데 잃어버린 소망 가운데 새로운 소망, 하늘의 소망을 새롭게 불어 넣어 주십니다. 출애굽기 14장 31절 말씀을 보면 힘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홍해를 가르시고 적군을 모두 진멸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출애굽기 14장 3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백성이 하나님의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고 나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전능자 되신 그 능력의 하나님을, 홍해를 가르시고 적군을 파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실제로 보니까 경외함이 밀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안에 하나님과 함께하면 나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소망이 다시 생겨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사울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기독교인을 죽기까지 이제 박해를 했던 이 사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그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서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이르시되 대답하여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기독교인을 박해했던 그 살기 등등했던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자 엎드려집니다. 이전에 가졌던 생각들, 그 모든 세상으로부터 왔던 관념들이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제자로 변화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저희 안에 주시는 말씀은, 정훈아, 너는 너의 마음에 나를 경외하는 마음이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나를 향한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너 안에 살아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삶이 없는 삶 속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우리 안에 생겨나는 감정들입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더 경험함으로 주님을 경험하는 척하는 자가 아니라 실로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두렵고 떨리는 감정이 떠나지 않는 우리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자는요, 세상의 그 부러움들을, 세상의 것들을 보았을 때 그 부러움의 감정들이 그 마음을 사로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의 형통함이 부럽다는 그 생각이 들지 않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만남의 자리로 오늘 우리를 초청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개인의 삶 속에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경외하는 그 감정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나를 경외하라 말씀하시는 주님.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만나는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그 감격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향하여 두렵고 떨리는 그 마음들이 다시금 우리 안에 채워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생각들을 주님 제하여 주시고 주님 온전히 주님께서 주신 생각과 마음으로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몸과 마음이 아픈 영혼들 가운데 주님 찾아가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연약함을 씻으시고 주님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주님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